이번엔 제이숲 퍼플제이아쿠아마린 노워시헤어팩 상품을 소개해볼까 합니다. 엔터 2 머리 감고 나서 또 씻고 헹구고 바쁘잖아요. 엔터 1 근데 이건 그냥 바르고 자면 끝이에요. 엔터 2 진짜 이름 그대로 노워시. 엔터 1 헹굴 필요 없이 머리에 쓱 바르면 다음날 머릿결이 촤르르. 엔터 2 리뷰 보면 다들 향도 좋다고 하더라고요. 엔터 1 달달한 꽃향기? 머리에서 나는 향 맞아 싶을 정도로 은은해요. 엔터 2 그리고 구성도 짱이에요. 엔터 1 본품 200ml에 미니 사이즈 30ml, 15ml까지 들어있어서 여행용으로도 딱이에요. 엔터 2 머릿결이 푸석푸석하다면, 엔터 1 아침에 정수리 볼륨이 다 죽었다면, 엔터 이 제품 진짜 한번 써보면 계속 손이 가요. 엔터 1 지금 할인까지 들어가서 16,000원대로 살 수 있으니까 엔터 2 요건 진짜 담아두면 이득이에요. 엔터 1 자, 머릿결에 진심인 분들, 엔터 2 이번 기회에 한번 써보시겠어요?